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게 성립하는 거를 보이는 과정이래요. 첫 번째, 지금 이렇게 쭉 가는 거를 시그마를 통해서 표시하면 일단 항이 몇 개인지부터 알아야겠죠. 그럼 항은 요거 곱하기에서 앞에 거를 기준 생각하면 1, 3, 5, 그 다음에 2n-1이죠. 이 몇 개예요? N개라는 거 알겠나요? 왜냐면 이게 이제 일반항이잖아요. 그래서 n에다가 1 집어넣으면 얘고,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면 요게 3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이 n 넣어서 얘니까 여기 n개가 있는 거잖아요. 항이. 그 n개의 항이 더해진 거죠. 그래서 시그마 항이 1부터 n까지고, 그리고 우리 요 앞에 있는 녀석을 얘네들을 k를 통해서 표시하면 어떻게? 그쵸? 2k-1이라고 쓰면 되겠죠. 무슨 말이냐? k에 1 넣으면은 요 시그마는 요 k로 돌아가는 거니까 얘고, 그다음에 k에 2 넣으면 3이고, 3 넣으면 5고, 마지막 n 넣으면 2n-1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뒤에 있는 거 얘네들은 등차 수열이죠. 첫 번째 항이 2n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2잖아요. 그래서 등차 수열의 일반항으로 접근하면 어떻게? 그쵸? 2n에다가 플러스 항의 개수 k-1 공차 d 지금 이렇게 쓰는 거죠. 왜 이 시그마는 k에 의해서 돌아가게 되는 거니까 k 1, 2, 3, 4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거 정리하면 2n 그 다음에 빼기 2k 플러스 2 빼기 2k 플러스 2 지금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됐죠? 그래서 요게 2k 마이너스 1이고 똑같이, 그럼 얘를 정리하면 여기 k가 있는 애 없는 애로 나눈 거죠. 그래서 k가 있는 애 빼기 2k, k가 없는 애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얘랑 얘랑 곱해졌다고 생각하면 얘를 정리하면은 이 시그마는 k에 의해 돌아가니까 얘는 상수 취급하는 거죠. 그래서 밖으로 빼준 거고, 그럼 가는 2k-1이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이제 곱해준 거, 그러면 2k-1 마이너스 2k. 근데 얘는 밖으로 못 빼죠. 이 k는 시그마에 의해서 계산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숫자만 빼기 2만 빼고 k랑 얘랑 곱한 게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얘는 자연수 거듭제곱 공식이잖아요. 시그마 k가 2분의 n, n 더하기 1이고 거기 2를 곱했으니까 얘고, 그 다음에 상수 1이 n개 있으니까 빼기 n, 그 다음에 이제 얘는 빼기 2가 있고 시그마 요 k제곱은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인데 거기 2를 곱했으니까 얘는 얼마예요? 3이죠. 그래서 나는 3이 나와야 되는 거고, 그럼 k는 2분의 n, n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얘를 정리해보면 일단 얘는 보니까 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n이니까 n은 사라지고 n제곱이 얘 곱한 거 이 앞에 있는 거고, 뒤에 거 얘를 정리하면은 지금 여기 3이랑 2가 있으니까 얘는 6으로 통분하면 되겠죠. 6으로. 그 다음에 얘도 묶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만큼 얘만 계산하면은 일단 6이랑 n, n 플러스 1로 묶어주면 그 다음에 3이 나오려면 2를 한번 곱해야 되는 거죠. 이게 3 나오니까. 그럼 2 곱하기 얘잖아요. 그래서 얘는 4n 플러스 2에다가 그 다음에 요거 그대로 나왔고, 그다음에 2가 나오려면 3이죠. 근데 빼기니까 빼기 3 지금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맞나요? 그래서 계산하면 6분의 n, n 플러스 1, 여기는 4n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 거기에 2를 곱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3이죠. 그러니까 이거잖아요. 3분의 1, n, n 플러스 1, 그럼 다는 4n 마이너스 1이죠. 아, 그래서 다는 4n 마이너스 1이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그럼 가다에 알맞는 식은 찾았고 나에 알맞는 수는 얼마? 3이었죠. 3. 지금 요거. 그럼 FA는 가에 알맞는 식에다가 3을 집어넣은 거잖아요. A가 3이니까. 얘는 얼마? 5죠. 5. 그래서 이거는 5가 되는 거고, GA는 요 식에다가 3 집어넣는 거죠. 그럼 11이죠. 11. 곱하면 정답은 55. 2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